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좌파 사법 카르텔 중에서요. 보통 이게 우리법만 생각하는데 문재인을 필두로 하는 게 부산에 5인방이 있습니다. 부산에도 이게 좌파들 많아요. 물론 이게 우파도 많지만 부산에서 이제 그 좌파 사법 카르텔 중에 법치를 엄청나게 파괴하고 있는 이런 이제 5명, 이런 이제 특집 분석입니다. 이 자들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법치가 무너지고 있어요. 근데 그게 원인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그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는 이게 그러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는 그래도 이게 최소한의 법치가 작동을 했거든요. 근데 문재인 때부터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하고요. 거기에 대표적인 게 김명수인데요. 다 이게 문재인의 부산 라인들 서로 이게 밀어주고 당겨주고 요런 게 그 자기들끼리 좌파 카르텔이 있단 말이야. 그 중에 부울경 거기서 이게 활동하는 5명의 법치 파괴 좌파 법조인들, 요걸 이게 제가 특집으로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누가 뭐래도 이 5명은 누구냐? 문재인, 그 다음에 김명수, 그 다음에 천대엽, 그 다음에 문형배, 그리고 이제 이미선. 요자들이 서로 이게 카르텔로 당겨주고 서로 이게 끌어주는 요런 역할을 한 거예요. 노무현 때는 이게 그렇지 않았단 말이야. 노무현은 문재인하고 다른, 문재인은 이게 아주 진영 논리에 진짜 이게 그 우리나라 두동강낸 게 문재인이거든요. 노무현은 그래도 이게 막 보수 정책하다가 탄핵도 당할 뻔하고 계속 이게 그랬다고요. 노무현하고 이게 문재인을 같이 보면 안 돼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문재인이 아주 우리나라 두동강낸 원흉입니다. 원흉. 문재인이가 고향은 이게 뭐 거젠지 뭐 배 안에서 났는지 북한에서 나가지고 내려온지 그건 모르겠어요. 왜 워낙에 의욕투성이야. 출생부터. 문재인이가 출생부터. 근데 뭐 북한에서 내려와가지고 그 부산에서 나왔죠. 부산이 그래도 옛날에 명문이죠. 경남고등학교 나왔잖아요. 경남고등학교. 그 다음에 경희대 법대, 자기 말대로 이게 뭐 수석인지 뭔지 나 하여튼 경희대 논 게 이 문재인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이게 변호사 사무실도 이게 그거 했잖아요. 요게 이제 우두머리가 되는 거죠. 좌파 카르텔에. 그래서 이게 문재인이가 누굴 주로 이게 자기가 잘 아는 사람, 부산, 울산, 주로 거기 근무하는 자기 후배나 그쪽 사람들에게 중요한단 말이에요. 법치를. 그게 그 울산 우리 그 시장 있잖아요. 그것도 있지만 오히려 이제 그 제일 먼저 임명한 게 두 번째가 누구냐면 이게 그 김명수란 말이에요. 김명수. 김명수가요. 김명수가 이제 그 진짜 대법원장 깜이 아니거든요. 대법원장이 깜이 아니에요. 김명수가 최초로, 역사상 이게 최초로 아마 이게 그 대법관 안 거친 대법원장일 겁니다. 제가 알기로. 왜 춘천지방법원장 하다가 대법원장을 시켜버렸다니까? 우리법연구회, 국제인권연구회 초대 회장이죠. 근데 이 김명수가 어디에 나왔느냐? 학교를 어디 나왔느냐? 그게 딱 나오지 않습니까? 김명수 어디냐면 이게 사법시험 25회, 그러니까 연수원 15기 이렇게 돼 있고요. 생애 김명수가 이제 그 항도중학교, 그 다음에 부산고등학교 30회 딱 나오지 않습니까? 부산고등학교 30회, 그 다음에 그 서울법대. 그러니까 문재인가 자기가 잘하는 게 부산에서 활동하니까 부산고등학교 놓은 김명수를 진짜 이어서 꼬인 거예요. 완전히 까면 안 되는 진짜 그 법복이면 정치권 있잖아. 거짓말의 명수. 이 김명수를 춘천지방법원장에서 그대로 일약 대법원장으로 만들면서 모든 게 꼬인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문재인가 임명한 거잖아요. 딱 이게 두 번째 카르텔입니다. 부산의 좌파 사법 카르텔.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구냐? 바로 근데 지금 법원행정처장님이 이게 제일 중요한 자리거든요. 판사들한테 물어보면 이게 대법원장보다 더 무서워해요. 왜냐하면 이게 모든 평가나 행정 실무를 총괄하는 게 법원행정처 처장이거든요. 이 천대엽, 이자는 이게 누가 임명했냐? 이자가 이게 요즘 뭐 말도 안 되는 개짖는 소리 하고 있잖아요. 뭐 적시항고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니? 또 저번에 계엄에 대해서 내 라인이 어찌 떠들었잖아요. 국회 와가지고 매일 이게 헛소리 짓거리는 게 천대엽인데, 천대엽. 근데 이자가요. 이자가 이게 그 어떤 자입니까? 천대엽. 이자도 거기 그 부산에 있는 거예요. 64년생이거든. 천대엽이 64년생인데 부산에서 태어났다. 그러면서 그 성도, 성 이룰성, 성도 고등학교 3회 서울법대 논 이게 그 천대엽입니다. 그러니까 부산 출신에. 그래서 누가 땡겼다? 김명수가 추천하고 문재인가 임명한. 요게 천대엽이단 말이야. 김명수가 추천하고 대법원장 때 자기 고향 후배를 부산 출신이란 말이야. 64년 성도고등학교 서법대.
그러면서 이게 그 문재인가 임명했다고. 왜 이런 게 아직도 이런 게 김명수 추천에 문재인 임명이 법원행정처장 하는 게 이것도 문제예요. 기수가 있다 보니까 아마 이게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기수대로 하다 보니까 지명했는 것 같은데 관례에 따라 원래 이게 이런 사람 법원 행정처 시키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이게 벌써 딱 카르텔이 다 고향 후배 땡기고 밀고 다 그 서클이잖아요. 다 우리법 연결되면서. 세 번째가 천대엽도 이게 부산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형배. 문형배도 이게 그 부산 향파입니다. 그 부산이지 뭐 옆에. 그 부산 옆에 진주 대학고등학교 나오고 하동이잖아요. 하동, 이게 경남, 그 다음에 진주 대학고등학교, 그 다음에 부산에서 계속 이 향판을 했잖아요. 향판을. 그러니까 이제 그 임명이 되는 거예요. 우리법도 이게 임명도 되고요. 그래서 문형배를 누가 임명했어요? 문형배를 누가 임명했냐고. 바로 이게 그 문재인 아닙니까? 문재인이 대통령 몫으로 임명한 거예요? 문형배. 지금 이게 법치 파기하면 문형배 아닙니까? 지금 절차 보면 알잖아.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때 대통령이 문재인은 자기 그 고향 후배만 계속 시키는데요. 다섯 번째가 부산 출신의 좌파 사법 카르텔 이미선입니다. 이자 흉악합니다. 이미선. 이번에 봤죠? 그 이미선 헌법재판관요. 근데 어떤 분이 이분이 야 혹시 이게 그 강원도 출신 아니야? 물론 이게 그 태어난 데는요 강원도 이발사 뭐 딸로 이게 그 태어났는데 이자가요 가가지고 이게 어디로 오냐면요 화천군의 이발사 딸로 태어났지만 그러나 이게 그 학산 여자고등학교 부산대 법대를 졸업했다. 딱 이게 노잖아요. 부산대 법대를 졸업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게 그 활동이 그러니까 문재인이 볼 때는 잘 알거든. 부산대 법대노가 그쪽에서 이게 그 하니까. 그래서 문형배하고 이미선이를 문재인가 지명한 거예요. 이거 보면 이게 그 딱 연결이 되잖아요. 문재인가 자기 그 고향 후배 김명수를 대법원장을 말도 안 되게 사상 초유로게 임명하고, 그 다음에 그 김명수는 또 이게 그 자기들 계속 당긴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게 그 김명수가 우리 천대엽이를 대법관으로 추천해서 같이 임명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가 또 자기 부산 후배 문형배하고 이미선을 임명하고, 이게 5명이나 전부 이게 우리법으로 뭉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문재인 김명수가 임명한 이런 게 카르텔, 이 사람들에게 끈끈하단 말이야.
우리는 그런 게 없어. 우파는 다 달라. 우파는 이게 그게 없잖아요. 정형식, 조한창이가 연고가 없어. 오히려 제가 어제 그 변호사 만난 분은 조한창이하고 엄청나게 친하더만 조한창이가 술을 몇십 번 못 대. 술을 또 좋아하는가 봐, 조한창도. 근데 우리는 다 달라. 이게 카르텔이 없잖아요. 근데 좌파들은 그 좁은 서클에 우리법 연구에 특정 우리법, 그 다음에 특정 인맥, 그 지연, 이런 걸 이게 엄청나게 따집니다. 엄청나게 따지는 거예요. 실제. 그래서 제가 5명, 지금 우리 가장 중추잖아. 헌법재판소 소장대행, 그 다음에 법원행정처장, 그 다음에 헌재재판관, 그 다음에 대법원장, 대통령까지 이런 게 끈끈한 자기만의 이너서클, 이게 카르텔이거든요. 이 카르텔에 의해서 우리 법치가 문재인 때부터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김명수 때 문재인 되면서 와르르 무너진 거예요. 이것만 보면 이게 정말 우리 법조계 통탄합니다. 따라서 빨리 김명수를 빨리 기소해라. 이창수 검사장 이제 복귀해서니 돈봉투만 기소할 게 아니고 김명수 빨리 기소해라. 오늘 그 심우정 총장하고 주례보고 하던데 김명수 문제 어떡할 거냐고. 다 기소한다. 그때 다 소환까지 조사했잖아. 우리 법치를 철저히 파괴한 놈은 제일 큰 게 문재인이고 그 다음에 김명수야. 그럼 이게 둘 다 기소해라. 문재인도 기소해야지. 왜 문재인 수사가 멈추느냐고. 왜 문재인 수사가 거기에 전주지검에 멈추느냐 말이야. 문재인을 빨리 구속영장 청구하고 그 다음에 김명수도 빨리 기소하고 빨리 그래야만 이게 법치가 살아난다고요. 우리 그 법치 파괴 원흉은 문재인, 김명수, 그 다음에 그 문형배, 천대엽, 그 다음에 이미선 이런 카르텔인데 딱 이 우리법과 부산 특정 인맥으로 엮여 있는 카르텔인데 이걸 이게 그 바로잡으려면 반드시 일단 이게 그 문재인과 김명수를 지금 수사 끝났잖아. 끝난 거 두 건부터 기소해라. 제가 정말 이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기소해라. 문재인과 김명수를. 그래야만 이게 그 법치가 조금이나마 회복될 수 있다. 이창수 검사장, 그 다음에 심우정 총장 꼭 해야 됩니다. 왜 문재인 수사가 계엄 때문에 왜 멈춰야 되느냐고. 왜 멈춰야 되냐고. 김명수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게 반드시 기소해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상식의 나라 만들러 나는 간다. 간다 간다.
서정욱 TV와 만들어가자. Yeah, yeah, yeah.